안녕?
어, 왜, 왜 이거.
음, 갑작스럽긴 한데. 어쨌든 반갑다.
어, 아까, 얘 왜, 이것만 왜
그런데 이 시간에 학교엔 왜 왔어?
빨간 글씨였지? 봐봐.
그냥 둘 중 하나 선택, 아, 자기가 선택하는 거. <laughs>
아, 오케이. 네가 알바 아니잖아!
내 알바.
하! 말하기 싫음 마라.
자기 왜 이렇게 까칠해?
어쨌든 잘 됐다. 너 나 좀 도와줘야겠어.
결국엔 이렇게 해도 결국 스토리상은 같이 가게 돼.
<laughs> 아이, 귀여워.
듬직한데? 따라와봐.
네가 보고 있는 건 남자의 모습이지 하고 있는 건 여자라고. <laughs>
<laughs>
지영이랑 둘이 난감해하던 중이었는데 남자인 네가 와서 다행이야. 너라면 충분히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. 어, 진짜 짜증나게.
이씨, 예씨. 빨리 가, 이씨. 가라고!
자기들이 자꾸 누르니까 안 가는 거 아니야?
아, 오케이. 야, 어디가? 여자 화장실 가? 아, 미친 거 아니야? 아, 진짜.
왜? 아니,
어서 와. 여자 화장실은 처음이지?
<laughs> 왜 아니? <laughs>
아니! 아이고, 아이고.
왜? 이상한 거 부탁할까봐?
아니, 은큼하다,
어?
가정실에 교재를 두고 왔는데 잠겨서 들어갈 수가 없어.
아주.
아, 아까 거기 기계 실습실에 가면 열쇠가 있을 텐데 거기도 잠겼지 뭐야. 그러니까 네가 저 환기구를 통해 가서 열쇠 좀 가져와. 그럼 나보고 들어가라고? 어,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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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
봐봐. 계속 이렇게 뜬다고. 싫어, 니가 해. 자꾸 하는데도.
<laughs>
싫어, 니가 해.
치, 자꾸 고집 부릴래?
이거 봐.
어, 사다리랑 뭔가 자를 수 있는 도구가 필요하겠는데?
아니, 네가 찾아보라고. <laughs>
근처를 좀 찾아봐.
결국 하네.
왜 이렇게 서 있어?
마네킹 같이 서 있네.
학교를 둘러보면 필요한 물건들을 찾을 수 있을 거야.
어씨, 무섭게 왜 다 열어? <laughs> 오, 오, 디테일한데? 아니, 왜 옆으로 <laughs>
아니. It's back movie. 남자 아저씨 왜 이렇게 어두워?
불 켜는 게 있지 않을까? 어, 있네.
아, 오케이.
좀 자세히 보면 안 되나?
뭐가 있다고 아무것도 없네. 오케이.
<laughs> 우리 시, 시작하고 전혀 몰랐어.
어디로 가야 되지? 아니, 어디로 가야 돼? 아! 아, 이거 어디로 가야 돼?
저기 아까 입구 있대. 응, 여기로 가는 거지.
이렇게?
응.
아이고, 그 사람 나갔어.
그니까 알려줄 사람이 나가버렸어.
아.
자판기에서 뭐 좀 뽑아 먹자. 응. 방금 전화 소리 안 들렸어? 핸드폰 온, 공중전화가 울리나? 어, 저기 뭔가 있다.
아, 자판기, 오케이.
개꿀.
바로 사 먹는다.
<laughs> 오,
어?
연두해요.
잠깐, 아, 저기 있어. 이거 가져간다.
리퍼, 리퍼가 필요하다잖아. 어, 저, 아, 저기 있네. <laughs> 진짜 긴장하는 모습이 보인다.
아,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, 이거.
나가지 못한다.
아까 기계 실습실 옆쪽에서 사다리를 본 것 같은데.
그리고 내보고 들어가는 소리잖아.
<laughs>
야.
아이, 더러운데 네가 들어가라.
철망을 자르려면 니퍼 같은 게 필요하지 않을까?
아니, 니가 해! 와, 진짜 개 양아치, 씨. 화났다 그래, 나도. 아, 진짜 무서워.
뭐야, 남자야? 우와, 씨. 우와.
어, 미친 거 아니야? 헉, 죽었어.
얼마나 때리는 거야? 헐. 여기 들어오는 남자는 다 저렇게 된다는 건가? 가서 도와줘. 이 대일로 싸우면 이기지 않을까?
어, 아, 우리 여기 들어오고 이렇게 싸웠어.
아, 그래?
어. 아무도 안 보겠다.
엘프 신시연이 보고 있군. <laughs>
이 뭐야? 이 뿌연 연기는? 아.
가까이 가봐. 재미지.
아.
무서워? 딴 게임 할까? <laughs> 누가 보고 있다 이 말이야.
어, 아, 어! 하나, 하나, 하나 잠겼어. 누가?
아이디는 안 들어왔는데 모바일로 보고 있는데.
아.
아, 다 벌써 확인할 수 있네.
이거 뭐야? 바로 떨어지는 거 아니지? 오케이.
<laughs> 밸브를 잠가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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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오케이.
아, 못 내려가겠어. 아.
<laughs>
이거 어딘데? 지도. 아, 기계 실습, 실습실 딱 중간이네.
왜 이렇게 어두워?
아, 그니까. 아, 못하겠어요. 저기요.
<laughs>
아, 보시는 분들에게 죄송하지만 저는 여기. 어? 뭐야, 뭐야.
금?
뭐, 뭐, 뭐. 말해줘, 말해줘, 왜?
일단 저거 끄는 게 어때? 소리 너무 많이 나는데.
아니, 뭐.
저기 있네. 어.
아, 삼 번 살게, 속해. 삼 번 살게. 근데 어디? 한 번.
저거 연결하라는 말 아니야? 돌려서. 아.
오케이.
원래 안 무섭네.
아니.
아, 이젠 방탈출이라 생각하면 된다, 이거.
아, 진짜 이런, 씨. 아, 상, 어, 부적이다, 부적. 더 찾아볼 거 없나? 어, 계시나? 씨. 더 찾아볼 거, 어.
어? 뭔데? 오씨, 놀래라.
아, 어, 이 열쇠? 와, 개.
오,
<laughs> 왜 욕하려고 했어?
아.
<laughs>
고마워. 제법인데?
다음부터 네가 직접 해래.
음, 그래, 아, 그래, 이거, 이거다.
속 좁은 남자는 인기 없어.
속 좁은 게 아니고.
야, 근데 너 그거 알아? 이 학교 예전 육이오 전쟁 때 병원으로 쓰였대.
아!
그때 너무 많은 사람들이 죽어서 학교 전체가 귀신 들렸다는 얘기가 있어.
아니, 아까 이거 명당이라며, 위치가. 아,
어쩌면 그 소문 진짜일지도 몰라. 오늘 같은 밤이면... 어?
양아치세요?
<laughs> 놀랐어?
재미있거든?
너 이런 얘기에 엄청 약한가 보다. <laughs> 아, 그나저나 문 다 닫혔겠다.
울어라, 울어라.
이 학교는 열 시가 지나면 강당 현관을 빼곤 문을 다 닫거든. 밖으로 나가려면 강당까지 가야 돼. 여기랑 신관이랑 강당이랑 다 이어져 있는 건 알지?
모르는데.
자,
<laughs>
이건 저쪽 복도 열쇠야. 네가 가면서 좀 열어놔.
지도 강당으로 가서 나가야 되면서 내보고 열으라는 거야.
먼저 가. 난 아직 할 일이 남아서.
할 일이 남았대. 제가 범인 같은데. 무슨 할 일이 남았지?
어, 아직 안 갔어?
야! 할 일이 뭔데?
가만히 서 있는 게 할 일이냐?
어? 어디로 가란 소린데? 아, 아, 복도. 이거 그거 아니야? 이게 다 열쇠 찾아오고 결국 비상구 문이 안 열려서 비상구로 나가려고 했는데 시체들이 쌓여 있었던 거지.
그래?
그래서 나는 범인을 잡고 명탐정 코난이 됐다.
이 말이야.
아, 아, 진짜 어둡다.
와, 여기까지 할까? <laughs> 더 해?
아이고, 못하겠다. 여러분, 보고 계시나요? <laughs>
와, 진짜 무섭다. 뭔 소리야 또. 도망가, 도망가.
아, 어떡해.
왜, 쟤 왜 쩔뚝거려? 이 싸움 이기겠는데?
아니, 아니.
너도 무게를 들어.
아, 나 안 할래. 아! 아! 아, 씨발, 깜짝이야. 아!
쉿!
와, 생명의 은인이네.
하, 큰일 날 뻔했어. 밤에 몰래 들어오면 수희 아저씨가 엄청 화내시거든. 걸리면 엄청 혼낼 거야.
아니, 죽는다 죽어. 혼나는 게 아니라. 혼내는 정도가 아니라 마치
마치 뭐? 어, 그래도 낮엔 친절하셔.
뇌물을 받았는가?
너 전학생 맞지? 우리 반인데. 나 알아?
아니.
소영이도 알아? 하긴 소영이를 모르는 애는 없지. 난 설지연이라고 해.
어?
넌
왜?
아까 파리 닮았다 그거 아니네.
이희민 맞지?
아, 맞네.
근데 너 이 시간에 학교엔 무슨 일이야?
<laughs> 개야. 뭔가 닮았는데, 진짜?
어. 소영이한테 줄게. 아, 그래, 소영이가.
응, 넌 되게 용감한 것 같다. 혼자서 이 시간에.
왜 쳐다보는 눈빛이 왜 저래, 파리 새끼.
그런데 말이야, 넌 항상 혼자던데 친구는 없어?
없어, 없어. 그래, 너 있잖아. 그래.
어? 응.
다 나갔어요.
다른 친구도 금방 생기겠지. 그럼 난 먼저 갈게.
<laughs> 녹화를 해야 되는데, 근데.
먹고 왜 안 해?
조심해.
어떻게
미친.
녹화해?
갔어.
지금이라도 할까?
아이고, 다시.
아니, 아까 녹화 눌렀잖아, 생각해보니까.
아, 자기 봐봐. 보통 이안 아니어서 눈 모양으로 아이콘으로 수의 상, 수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다잖아. 수영으로 하자.
심으로 다시 할까?
다시 하고.
사람도 없는데. 지금 한 명 보고 있다, 요.
한 명이야?
응. 계속 보던 사람도 나갔다, 야. 추천 절차 누르고 나가야지.
구독과 좋아요? <laughs> 그거 뭔데? 아파트 한 번씩 끄끄 이렇게?
응. 아주 잘하는구만. 소질이 있어.
아, 보통이 지금 이십칠 분 했어. 보자.
이십칠 분 했는데 겨우 그거.
왕이지 하자, 왕이지.
안 돼.